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플래티넘 더 K nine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시가가 약 팔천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이 필요하시는 그리고 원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입니다. 약 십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하고 온 차량이라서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정말 좋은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능하셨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많은 곳을 비교해서 정말 자신 있는 이천만 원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구십만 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되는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본넷 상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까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전면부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관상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 그릴까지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이 깨끗하고 웅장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묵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상품화 진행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출고 후에도 더욱더 고객님들도 만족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그리고 휠 보온 서비스까지 모두 완료 후에 출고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 옵션이 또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기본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상품을 끝내고 이제 막 올라온 차량이라서 휠 복원을 아직 하지 못했지만 휠 복원 예정입니다. 그래서 출고 시에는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약간의 까짐은 있지만 걱정할 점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모습을 궁금해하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모습도 더욱더 고급스럽고 중후한 멋까지 느끼실 수 있는 검은색 내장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풀옵션답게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예쁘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이 열 도어 트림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편한 자세로 변경하실 수 있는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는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한 나파 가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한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즐겁고 편한 주행하실 수 있는 장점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대형 세단 찾기 어려운 귀한 옵션이죠. 개방감 있는 주행하실 수 있는 썬루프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이 가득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 압축 도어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마찬가지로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 매트까지 깔려있는 만큼 더욱더 깊고 넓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에 메탈 플레이트의 소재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넣으신 짐까지 깨끗하게 보호할 수 있는 고급 소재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먼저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도 잘 보이지 않는 만큼 정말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주산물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까짐은 있지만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제일 고가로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으로 출고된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이 가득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차량이라서 미세 노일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곳을 비교해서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삼 단까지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 삼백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와 그리고 육십사 가지 이상 하는 색상 중 원하신 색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ambient, 그리고 연한 재질의 가죽이죠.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손잡이 부분 보시면 작은 손동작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 보시면 작은 흠집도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사용감이 많은 부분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이죠? 당연히 훼손 무너짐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와서 계기판을 보여드리면 제 고가의 차량인 만큼 전자식 계기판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구만 팔천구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지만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고요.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하고 있는 만큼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저희가 출고 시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능에 대한 책임 보험까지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 보장성이 있다 보니까 더욱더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의 자랑이죠. 많은 모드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만족스러워 하실 수 있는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핸들 커버마저도 작은 손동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핸들까지도 고급스러운 남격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도 전방에서 보실 수 있지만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대형 세단 찾기 어려운 귀한 옵션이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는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귀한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재를 보시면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일반 면이 아닌 스웨드 재질의 천정 마감재까지 고급 재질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넓은 화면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지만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도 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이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케이블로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더욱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총 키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잘 잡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고가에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 고급 옵션이 가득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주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이지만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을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약 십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하고 온 차량이라서 미세 누유도 전혀 없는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이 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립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리얼 우드와 그리고 ambient, 그리고 마찬가지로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도어 트림의 추가 옵션이 또 있죠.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이 열 또한 스피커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 또한 정말 예쁘게 나오는 ambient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손잡이 보시면 마찬가지로 작은 흠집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까지 보셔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도어 트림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젤 사용감이 많은 부분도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의 옵션이 또 있죠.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있다 보니까 그만큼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좋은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렸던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조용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 열 armrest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조정 버튼까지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 브이아이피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열 또한 불편한 점이 전혀 없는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풀 옵션답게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에 맞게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 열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드폰 무선 충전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에서 바라보는 선루프도 비춰드리면 이 열에서 더욱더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 있고요. 더욱더 즐겁게 주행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풀 옵션에만 들어가 있는 고급 소재죠. 스웨이드 재질의 천정 마감재까지 있다 보니까 보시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가 가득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이죠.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도어트림과 좌석 뒷부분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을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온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 때문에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주행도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플래티넘 더 K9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팔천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주행거리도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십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하고 온 차량입니다. 그만큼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라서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요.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가 된 모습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있는 만큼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선택할 수도 있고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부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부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이천구십만 원에 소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탑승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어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